안녕하세요. 위드복지 김샘입니다. 사회복지사는 매일 해야 하는 기본적인 일일 업무, 주차별 업무, 월간 업무, 분기별 업무, 연간 업무, 긴급 업무 등 복지행정 업무를 처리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시기별에 따른 행정 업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 업무는 기본적으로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 사이트에 입력을 해야 한답니다. 하지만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 사이트에 입력을 할 수 없는 행정 업무는 복지기관에서 사용하고 있는 별도의 행정 양식으로 작성하여 보관을 해야 한답니다. 사회복지 현장 실습생 선생님들이 복지행정 업무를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실습 과제로 내주었던 아동관찰일지, 프로그램 진행해보기, 프로포절 세 가지의 과제를 통해 사회복지사의 업무가 무엇인지 잘 파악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사회복지 현장 실습생 선생님들이 복지 현장에서 근무하게 되시면 지금 소개할 일반적인 행정 업무 이외에도 다양한 복지행정 업무를 담당할 것입니다. 그럼 사회복지사가 해야 하는 일반적인 행정 업무를 간략하게 몇 가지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교사회의록은 정기적으로 복지 종사자들이 모여 회의한 안건과 행사 일정에 대한 회의 내용을 기재하는 문서이며, 운영위원회 회의록은 운영위원회 회의 진행한 내용을 기록하는 문서로서 사회복지사가 작성을 해야 한답니다. 두 번째, 아동자치회의록은 아동들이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여 서로 의논하여 센터 운영에 반영할 수 있도록 안건이 나온 것을 기재한 문서입니다. 의견 수렴 회의록은 아동자치회의록에서 나온 안건을 최대한 수렴 반영하도록 교사회의를 통해 협의 논의한 후 결정한 내용을 기록하고 게시판에 공지한 것을 작성한 문서입니다. 또 아동의 의견을 직접 스스로 작성하여 의견 수렴한 통에 넣은 의견을 해결하는 과정과 결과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작성해야 하는 아동권리구제일지라는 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셋째, 서비스 대상자들에게 실시하는 당년도 프로그램과 기간 운영에 대한 만족도 조사와 다음의 프로그램 선정과 기간 운영 반영에 관한 수요 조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사회복지사는 복지기관에서 실시하고 있는 모든 프로그램에 대한 프로그램 설문지를 작성한 토대로 프로그램 만족도 평가서를 작성하고 또 기관을 이용하고 있는 서비스 대상자, 즉 아동과 보호자들에게 매년 기관 만족도와 수요조사를 실시하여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일환으로 진행하고 있는 만족도 조사와 수요조사를 작성을 해야 합니다. 넷째, 사회복지사는 종사자 업무 역량 강화를 위해 매년 실시하고 있는 의무교육, 보수교육, 사이버교육, 인권교육, 개인정보교육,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긴급복지지원 신고자 의무교육 등 종사자와 관련된 교육 내용 자료를 작성하여 서류화해야 한답니다. 다섯째, 복지기관은 클라이언트들이 쾌적하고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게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급식실 위생점검표, 정수기 점검표, 화장실 위생점검표, 소방시설 점검, 전기시설 점검, 공기청정기 점검 등 기관 주변 환경 점검하는 행정서류를 작성을 해야 합니다. 여섯째, 사회복지사는 복지기관과 관련된 노무자, 봉사자, 외부 강사 등 대상자로 성범죄 조회 서류 작성을 하기, 기관 운영 방침에 관한 오리엔테이션 하기, 기관 서류 작성법 공지하기, 아동 돌봄 관리 전달하기 등 기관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공지사항을 전달하거나 기재할 내용을 작성을 해야 한답니다. 일곱 번째, 사회복지사는 종사자 출근부 작성하기, 강의 확인서 작성하기, 인적, 물적 자원 후원과 관련된 프로포절 작성하기, 후원자 개발과 관리하기, 심화평가 준비하기, 시점검 준비, 도점검 준비하기, 동영상 제작하기, 보호자와 아동 상담하기, 돌봄교사 출근부 작성하기, 시니어 선생님 출근부 작성하기, 봉사자 신청 서류와 일지 작성하기, 아동 출근부 작성하기, 아동 결석 사유서 작성하기, 체험활동 확인서 작성하기, 출입구 확인서 작성하기, 급식 선생님 위생교육시키기, 기관 홍보지 만들기, 사회복지 현장 실습생 교육하기 등 이외에도 다양한 복지 업무에 관련된 행정 업무를 담당을 해야 한답니다.
복지기관마다 행정 업무가 다소 차이가 있지만 사회복지사는 복지행정 업무가 상당히 많으므로 그에 따른 행정 업무를 잘 이행하기 위해 복지 업무 강화를 위해 노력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사회복지 현장 실습교육 14차시 행정 업무 교육에 관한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